한뉴스, 김호중가 이천이십사 티에서 올해의 아티스트상을 수상하며 그의 명성은 그야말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 상은 김호중가 현존하는 최고의 남성 솔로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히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이제 그는 대한민국 가요계의 중심에서 빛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그의 소속사의 주가는 급등하며 김호중의 인기가 얼마나 강력한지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이 모든 성공의 배경에는 그의 소속사인 신정훈 대표의 지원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신정훈 대표는 김호중의 성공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사십오억 원 상당의 건물 운영권이었습니다. 신 대표는 김호중가 그동안 소속사에 가져다 준 막대한 수익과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인정하며 이 선물을 통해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신뢰와 우정을 상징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김호중은 이 소식에 놀라면서도 신중하게 고민한 끝에 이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 대신 그는 소속사가 자신의 팬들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오는 십이월 서울과 부산에서 열리는 콘서트에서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 많이 만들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과 만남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팬들을 위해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자 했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많은 팬들로부터 뜨거운 지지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겸손함과 팬들을 향한 진심에 깊이 감동했으며 앞으로도 김호중가 더욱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소속사가 지속적으로 지원해 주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김호중은 이미 첫 정규 앨범 별표 별표 I'm Hero 별표의 발매와 함께 일곱 개 도시에서 이십일 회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 투어는 모든 공연이 매진을 기록하며 총 십칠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히 음반 판매량뿐만 아니라 콘서트 티켓 파워에서도 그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김호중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예술가로서의 가치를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김호중의 이러한 행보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그의 소속사 역시 김호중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